안녕하세요. SNP 튜닝입니다. 그랜저 IG 택시 부활 차량의 스마트 센스 패키지 작업 소개입니다. 그랜저 IG 택시 부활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핸들 우측 스위치가 기본 오토 크루즈용입니다. 크러쉬 패드 스위치는 빈 곳이 있네요. 기어봉 부근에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관련 스위치가 없습니다. 풋 파킹 브레이크 모습입니다. 앞범퍼부터 탈거합니다. 스마트 크루즈 커버로 교체를 해줍니다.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가 없죠? 레이더를 장착하고 커넥터를 체결해줍니다. 핸들 우측 스위치도 교체해주고 크러쉬 패드 스위치도 교체해줍니다. 전면 유리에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위치 조정이 필요합니다. Multifunction 카메라를 부착해줍니다. 제거된 풋 파킹 브레이크 모습입니다. 기존 뒤쪽 브레이크 부품들도 교체가 됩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부품들로 교체가 된 모습입니다. 전원을 인가하면 각종 경고등이 발생합니다. 필요한 세팅을 하나씩 실시해줍니다. 핸들 스위치는 스마트 크루즈용으로 교체가 되었습니다. 크러쉬 패드 스위치에도 엘케이오 스위치가 추가되었습니다. 여기도 오토홀드 및 EPB 스위치가 생겼습니다. 차로 이탈 방지 보조 그래픽 모습입니다. 하이 빔 보조 아이콘도 보이네요. 스마트 센스 패키지 관련 메뉴들이 다 생성되었습니다. 테스트 주행을 나가봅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 잘 됩니다. 오토홀드 및 EPB 작동 모습입니다. 관련 작업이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